쌤 뭐 하세요?
오, 이거 3D 펜이라는 건데 재밌어.
쌤 저도 해봐도 돼요?
아, 그렇지. 그럼 한번 우리 3D 펜 같이 한번 해볼까?
네.
자, 그러면 일단은 구성품을 알려줄게. 자, 일단은 3D 펜 하려면은 필라멘트라는 게 있어. 이게 그 연필 심과 같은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을 때는 필라멘트 하고요. 이렇게 3D 펜 박스가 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3D 펜 박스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구성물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여기 있는 필라멘트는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색이 별로 안 이쁘죠? 여러분들은 예쁜 필라멘트 색깔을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일 중요한 3D 펜이 있죠? 아, 여기를 잘 보시면은요, 여기 뒤에 보면 필라멘트를 꽂게 돼 있고 얘는 전기를 쓰게 돼 있어요. 전기를 꽂게 돼 있고, 전기는 여기 있는 아답터로 전원 공급해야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USB 그 케이블이 있고요. 여러분 컴퓨터에서 하시면요, 그냥 컴퓨터에 연결을 하셔도 돼요. 컴퓨터 연결을 하시면은 그 전원만으로도 충분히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3D 펜을 이렇게 받으시면은요, 여기에다가 전원 케이블을 뒤에다 꽂으시면 돼요. 여기다 이렇게 꽂으시면은 여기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처음에 전원이 들어오면요, 여기서 연기가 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쇠에 기름이 발라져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불이야! 막 이렇게 놀라지 마시고요. 그냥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요 밑에 써 있는 뭐 190이라고 되어 있는 그 온도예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플러스를 누르면 온도가 올라가고요, 마이너스를 누르면은 온도가 내려가요. 근데 여러분들은 보통 한 190도에 맞춰놓고 사용하시면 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저희 재료가 PLA라는 그런 재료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 여기가 돼 있고, 이거 오픈을 하면 이렇게 필라멘트가 있는데요. 이 필라멘트 한쪽을 이렇게 잡아서 요 뒤에다가 일단은 이렇게 밀어 넣으세요. 이렇게 쭉 밀어 넣으면 이렇게 딱 안 들어가는 구간이 있거든요. 거기까지 밀어 넣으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보면은 여기 앞방향, 여기 뒷방향인데 앞방향을 누르시면은 얘가 여기 온도가 올라갈 거예요. 지금 작동 안 한 게 요 온도가 안 올라가서 그래요. 요 뒤에 190이라고 써 있고요. 요 앞에는 100 몇 도 이렇게 했는데 요 뒤가 막 올라가는 게 보여요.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이 앞에는 손을 대시면 안 돼요. 이 앞에는 190도까지 올라가요. 190도면 무지 뜨겁겠죠? 화상 입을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190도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앞에 방향을 누르고 필라멘트를 살짝 눌러주면은 징징징징징징징 하면서 얘가 이렇게 들어가요. 그죠? 징징징징 하면서 들어가요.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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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있으면 여기 나와요. 자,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겁먹지 마시고 이런 미리 준비한 종이 같은 데 있으면 이렇게 닦아두시면 좋아요. 이렇게 되면 됩니다. 자, 지호야.
네.
우리 뭐 만들어 볼까?
쌤, 저 드림캐쳐 만들어 보고 싶은데요.
어이구, 어떻게 지호가 제 마음을 딱 알았네요. 제가 이제 준비한 게 이제 드림캐쳐인데, 드림캐쳐가 요거예요, 요거. 요게 뭐냐면요, 그 뭐랄까, 약간 주술적인 의미가 있는 건데, 요거는 좋은 꿈 꾸게 해주세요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분 한여름밤에 좋은 꿈 꾸시라고 요거 만드는 걸 한번 볼게요. 자, 어렵지 않아요, 드림캐쳐가. 자, 드림캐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게 요걸 누르면은 펜에서 이렇게 PLA가 나와요. 그죠? 근데 이게 신기하게도 딱 멈춰서 얘가 후 굳어라 굳어라 이게 냅두면요, 금방 얘가 이렇게 굳어져요. 이렇게 굳어져요. 그래서 온도에 의해서 플라스틱을 녹여서 만드는 작업이거든요. 자, 볼게요. 선생님이 속도를 내서 만드느라고 조금 꾸불꾸불해도 이해해 주세요. 원을 이렇게 쭉 그립니다. 원을 그리는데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울퉁불퉁할 수 있어요. 너무 겁먹지 말아요. 얘는 원래 그런 애예요. 깔끔하게 펜처럼은 절대 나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커다란 것을 그린다라고 생각하고 가시면 돼요. 틀려도 상관없어요. 자, 원을 그렸죠? 그 다음에 중심 가운데를 그릴게요. 아이쿠, 작업하다 보니까 떨어졌네요. 이런 거 걱정 마시고 이렇게 이어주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빙글빙글. 드림캐쳐는 이런 ip사귀 모양 같은 이런 문양이 참 예뻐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 이런 그 ip사귀 모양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여러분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게 뭐가 있죠? 그런 걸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ip사귀를 그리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꾸며줄게요. 이렇게 딱 끊을 때는 미리 끊으셔야 돼요. 바로 이렇게 딱 끊기지가 않아요. 잠깐 하나 둘 셋 하고 끊겨요 보통. 예, 요런 느낌으로. 정해진 거는 없으니까 그냥 편안히 하시면 됩니다. 자, 지호야, 선생님이 검정색으로 했는데 한번 지호 네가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래?
네. 네, 쌤. 그럼 감사하죠.
자, 그러면 일단은 다른 색으로 끼는 걸 알려줄게.
네.
자, 여러분들 검정색으로만 하면은 되게 아, 나는 컬러가 좋은데 라고 생각될 수가 있어요. 그럼 색깔을 바꾸고 싶잖아요. 그럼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노란색을 좋아하거든요. 그럼 노란색을 교체를 해주고 학생한테 한번 작업을 넘길게요. 자, 이걸 넘길 때는 여기 화살표 방향 있잖아요. 요거를 여기 앞이면은 얘는 뒤잖아요. 뒤는 뭐죠? 아, 그렇죠. 누르면은 뒤로 얘가 이렇게 빠져요. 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 뒤로 빠지죠. 그죠? 뒤로 빠지게 돼요. 자, 뒤로 빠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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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나오는군요. 자, 이렇게 쑥 나오면 돼요. 그러면 이 부분을 옆에다가 잘 이렇게 두시고, 자, 요걸 다시 넣는데 요때가 제일 중요해요. 여기 보면 검정색이 들어가 있죠. 근데 노란색이 다시 들어가요. 그러면 노란색이 나올까요? 나올까, 지호야?
아니요.
그죠? 안 나와요. 왜냐하면 노란색과 검정색이 섞이기 때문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간단해요. 자, 보세요. 얘 노란색을 뒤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넣고 딱, 더 안 들어간 부분까지 이렇게 넣고 앞에 방향을 누릅니다. 그럼 얘가 징징징징징징징징 해서 노란색이 들어가죠. 그럼 이때 당황하지 말고 여기 한쪽에다 이렇게 짜주면 돼요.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올 거예요. 자, 검정색이 밀려나고 있어요. 검정색이 밀려납니다. 근데 잘 보면은 검정색이 노란색이 조금 섞인 게 보이나요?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자, 색깔이 변합니다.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좀 더 밀면은 더 깨끗한 색이 나올 것 같아요. 자, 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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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완연한 노란색이 나오는 것 같아요. 좀 넉넉히 짜겠습니다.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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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자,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선생님이 밑에 짰는데 처음 거에서 보면 색깔이 점점점 변해서 노란색이 나온 것처럼 보이죠?
네.
자, 그러면 지호가 여기 노란색으로 더 완성을 해볼까?
네, 쌤.
지호야, 근데 그 선생님은 이거 속도를 빠르게 했는데 속도가 지호한테는 좀 잘 안 맞나 보다.
네. 네.
선생님 속도 조절 좀 해줄게.
네, 쌤.
자, 여기서 보면은 지금 학생이 하기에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선생님은 보여주려고 빨리빨리 한 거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요게 그 속도예요. 요거를 내리면 속도가 느려지고 올리면 빨라져요. 한 학생이 할 때는 한 요 중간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지호 다시 해봐.
네, 쌤. 쌤, 속도가 조금 너무 느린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올려. 자, 옆에도 한 번 더 해봐.
네, 쌤.
긴장을 많이 했구나, 지호가. <laughs> 자, 학생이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냥 쌤이 조금 이어서 할게. 괜찮지? 자, 중학교 학생들도 잘 보면서 하세요. 자, 지호야, 많이 어려웠니?
네. 네.
<laughs> 근데 이게 여러분들도 처음에 하시면은 이게 많이 어려울 거예요. 근데 몇 번만 해보면 손에 금방 익어요. 지호도 긴장하지 말고.
아, 쌤, 이거 너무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
네.
그래도 잘할 수 있어. 여러분들도 잘할 수 있죠? 믿어요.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으로 보면은 더 좋았을 텐데 좀 많이 아쉬워요. 저희는 이거 말고도 신기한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다음에는 꼭 학교로 놀러 오세요. 자, 여기 이제 고리를 걸고, 여기 고리를 걸고 여기다 액세서리 꾸미는 걸로 해가지고 정리를 할게요. 원래 이게 그 링에다가 실로 이렇게 감아서 만들거든요. 그러면 실이 화려함이 있어가지고 예쁜데, 오늘은 좀 단순하지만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지을게요. 일단 선생님 하는 거 좀 잘 봐주세요. 자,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여러분 많이 기다리시느라고 힘들었죠? 가운데 링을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ip사귀를 몇 개만 이렇게 더 마무리를 지을게요. 선생님은 노란 꽃을 보면은 참 얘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노란 꽃을 보면서 좋은 꿈을 꾸셨으면 좋겠어요.
자, 요거 이제 다 완성은 됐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해요. 요게 아직은 따뜻하거든요. 근데 이게 식어야 돼요. 식지 않은 상태에서 이걸 떼면은요, 얘가 이렇게 휘어진 상태에서 나와요. 그래서 요거 식은 상태에서 떼면은 요렇게 요런 모양의 그런 드림캐쳐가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위에다 놓은 건데 요러한 식의 것도 만들 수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요렇게 하시는 것. 여러분 그 집 같은 거 요렇게 놓고요, 받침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세울 수도 있어요. 3D 펜의 장점은요, 여러분의 작품을 입체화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요렇게 한 다음에 그 실에 걸어서 풍경처럼 이렇게 걸어서 바람에 흔들리게끔 놔도 되고, 아니면 책상 위에 이러한 식으로 작품을 만들어서 그런 예쁜 아이콘으로 만드셔도 돼요. 자, 근데 지호야, 너는 선생님이 만든 것보다 더 잘 만든 게 있는데 저게 뭐지?
네, 쌤. 아, 쌤 이거 3D 프린터기로 만든 거예요.
아, 3D 프린터? 자, 요거 보면은 어때요? 이거 라이언이잖아요, 그죠? 이 친구가 만든 거예요. 선생님 만든 것보다는 상대가 안 되게 잘했죠, 그죠? 그죠?
네.
그래, 다 내가 잘 가르쳐서 그래. 자, 요거를 여러분이 여기 오시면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하냐면요, 요 뒤에 있는 우리 그 수업 때 쓰는 3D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 3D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러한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중학생이니까 아직 이렇게 펜으로만 그리는데, 우리는 여기서 프로그램 이용해서 요 3D 그래픽으로 캐릭터를 만들거든요. 그럼 이렇게 캐릭터를 만들면은 이렇게 3D 프린터예요. 3D 프린터에서 얘가 이제 요런 게 생성이 되는 거죠. 이거 나오면서 요거는 지금 막 뽑아서 잘 안 떨어지는데, 요렇게 원하는 부품을 만들어서 뭐 스피커도 만들고 게임기도 만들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멋진 피규어나 이런 것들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거는 저희 3D 프린터실을 와서 한번 구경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만든 게 다 굳었어요. 굳어서 이렇게 모양이 나왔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3D 펜을 한번 체험해 보셨는데 어떠나요? 재밌나요? 자, 지호야, 혹시 오늘 이거 펜 만들어 봤는데 어때?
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
네. 다른 사람들이 우리 학과에 많이 좀 와줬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이게 여러분들이 아마 꿈을 처음 만드는 기초가 될 거예요. 이걸 하면서 재미가 느끼고 이게 내 흥미에 맞는다 생각하면은 저희 과에 오시면은 좀 더 전문적이고 좀 더 그런 하이 퀄리티의 작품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거를 다 만들고 그거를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과에 놀러 오세요. 안녕.
안녕.